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의 기도입니다. 에베소서 성도들을 위한 사도 바울의 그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믿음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데 이 믿음에 대해서는 주 예수 안에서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되 예수 안에서 믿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믿는 것은 하나님입니다. 하지만 그냥 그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예수님을 통해서 믿는 것을 말합니다. 옛적의 선지자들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이 모든 날 마지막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계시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과 관련된 모든 것은 십자가를 통해서 말씀하셨고 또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을 믿는 그 올바른 믿음을 가질 때에 반드시 그 결과로는 사랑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습니다. 죄인인 나를 위해서 정말 독생자까지 아끼지 아니하시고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그 올바른 믿음을 우리가 가질 때에 우리의 삶 속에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사람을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본질적으로는 사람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합니다. 우리가 전에는 피차 미워하는 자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디도서 삼 장 삼 절 말씀에 우리도 전엔 어리석은 자였다고 합니다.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또 죄의 종노릇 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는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하는 자였으나 합니다. 미워할 수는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정말 사랑할 수 없는 존재임을 증거합니다. 그 결과로는 가인과 아벨로부터, 아벨의 관계로부터 이스마엘과 또 이삭, 에서와 야곱, 그리고 예수님의 탕자 비유에 등장하는 형과 아우에 이르기까지 인간관계를 본다면은 가장 가깝다고 말하는 또 피를 나눈 형제조차도 서로 미워하고 서로 살해하려는 마음을 가질지언정 서로를 사랑하기만 애쓰지는 않았습니다. 오늘날에도 이 미움과 다툼으로 우리 온 세상에 가득합니다. 가장 큰 이유는 인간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인간이 사랑할 수 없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바른 그 믿음의 결과는 미움보다 사랑이 먼저입니다. 이것이 복음이며 이것이 우리가 믿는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믿음 위에 서 있는가를 스스로 확인해 보려면 지금 내가 형제를 사랑하고 있는가를 보게 됩니다. 이웃과 형제를 사랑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런 마음인가를 스스로 확인해 봅니다. 또 반대로 내가 형제를 사랑하기를 원한다면 억지로 사랑하려고 한다면 또 그것조차도 되지 않습니다. 먼저 자신이 정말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 정말 그 사랑을 실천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는지 다시 한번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십육 절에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과 관련하여 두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사도 바울은 늘 이렇게 기도와 감사로 가득한 삶이었습니다. 십칠 절 말씀은 사도 바울이 평소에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 드린 기도의 내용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따라서 성령을 알게 하시는 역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알게 되기를 바란다는 겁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셨다면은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셔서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보게 하고 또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느끼며 점점 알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하나님을 아는 만큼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성령의 역사를 통해 아는 것이 특별한 이유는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은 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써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알되 우리가 늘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으로 압니다. 초신자는 전도자의 말과 그 가르침, 우리들은 늘 목사님의 그 강단에서 흘러나오는 말씀을 들음으로써 하나님을 알아갑니다. 그래서 이 듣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이 듣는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는 믿음이 생깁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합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믿음은 사도 바울이 십삼 절에서 이미 그들이 들음으로써 믿음을 가지게 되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 말씀 또한 들음으로써 믿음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 이들은 형제 사랑하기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들음으로 아는 것으로 또한 만족해서는 안 됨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듣는 것 또한 중요하지만 그것만이 다가 아닙니다. 이 들음은 시작일 뿐입니다. 그것으로 다 알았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은 오해일 것입니다. 우리는 한 걸음 더 나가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성령을 통해서 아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 말씀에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고 했습니다. 성령은 하나님에 관한 모든 것을 통달하십니다. 그것은 그분 자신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의 중재, <clears throat> 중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그럴 때에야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것이라고 할 수 있고 또 더 알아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을 체험하는 일이 바로 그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이 다윗의 외침은 진정한 의미는 그 기쁨과 행복은 사람의 말로서 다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서 너희도 알아라는 것입니다. 영의 눈이 열리는 것에 대한 또한 소원은 모든 성도가 가져야 할 소망입니다. 오늘 십팔 절 말씀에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이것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한 사도 바울이 늘 평소에 하는 기도의 내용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특별한 기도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또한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직분을 얘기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모태신앙에 자신의 혈통을 이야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또한 오래 믿은 신앙의 경력을 이야기합니다. 유대인들은 혈통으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었습니다. 신앙의 경력으로는 그들만큼 하나님을 오래 믿은 백성이 없었습니다. 성경은 그들만큼, 성경을 그들만큼 아는 백성 또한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눈이 감겨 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에 그들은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라고 합니다. 또한 요한복음 팔 장 오십육 절 말씀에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합니다.
그때 그들이 한 말은 우리도 소경인가? 요한복음 구 장 사십 절에 말씀하셨고, 또한 혹시 이것이 우리의 심중에 있는 생각은 아닌지 한번 돌아보아야 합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는 알 만큼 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는지 자신들을 점검해 보아야 할 말씀입니다. 이러한 유대인들을 향해서 우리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합니다. 이 말씀만이 아닙니다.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하십니다. 이 말씀은 스스로 눈이 떠 있다고 생각하고 있을 때 자신의 멸망이 문 앞에 이르도록 우리의 영적인 감각은 무너져, 무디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자만심을 버리고 여리고의 두 소경같이 주여 우리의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예수님 앞에 우리는 간절히 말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성도는 자기 구원에 대한 그 중요한 사실을 또한 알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 십팔 절과 십구 절에 성도의 구원에 대한 아주 귀중한 말씀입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합니다. 이건 부르심의 소망입니다. 그냥 부르심이 아니라 분명히 부르심의 소망을 말하고 있습니다. 왜 사도 바울은 부르심이라 하지 않고 부르심의 소망이라 한 것은 우리의 구원은 단순한 부르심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부르심은 소망이 있는 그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을 알면 참 소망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런데 대다수의 성도들이 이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소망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지 않고 그저 부르심 그 자체만으로 생각합니다. 내가 머물러 있는 이 땅, 이 자리만을 생각한다는 말입니다. 그것은 마치 애굽에서 해방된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광야만 바라보았던 것 같습니다. 원망과 불평뿐이었습니다. 차라리 애굽이 더 낫다는 말을 거침없이 하고 있습니다. 가나안을 바라보지 않고 이 땅만을 바라보는 한 그러한 원망과 불평은 반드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가나안을 소망하고 바라보았던 모세와 같이 혹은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이 부르심의 소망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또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말씀 역시 가나안을 생각할 때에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장차 들어가 살 가나안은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합니다. 가나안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었습니다. 또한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찍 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이 땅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출애굽 일 세대들이 가나안을 들어가지 못한 이유 중 하나가 열 명의 정탐꾼들의 그 믿음 없는 말을 또 가나안을 또 악평했기 때문입니다. 거민을 삼키는 땅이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그들은 대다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믿음에 없는 말을 믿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우리 하나님께서 심히 아름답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마련해 놓으셨어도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지 못하고 알지 못한다면 들어갈 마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믿음이 허무해질 뿐입니다. 원망, 불평과 원망 속에서 살다가 허무하게 생을 마무리하게 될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는 그 기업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풍성한지를 알기를 바랐던 것입니다. 또한 그 다음으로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지극히 크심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출애굽 일 세대들이 왜 가나안에 들어갈 생각을 못했을까요? 그것은 악평하는 말, 그 열 명의 정탐꾼들을 통해 그곳에 네피림 후손이 아낙 자손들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아말렉과 헷, 여부스, 아모리, 가나안 자손들이 거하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그들은 두려워 떨었습니다. 한마디로 자신들의 힘으로는 도저히 들어갈 수 없다고 본 것입니다. 거기에 좌절과 원망과 실패의 원인이 있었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이 그들의 힘으로 말미암는 것은 아닙니다. 그때 여호수아 갈렙이 한 말이 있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팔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었습니다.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셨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러한 능력이 전혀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능히 그러한 능력이 있으셨습니다. 전혀 무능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이끌어들이신 하나님께서 연약한 우리 역시 기업의 풍성으로 이끌어들이실 능력이 있으시다는 사실입니다.
능력이 있으신 정도가 아니라 이미 그 능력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완성하기 위해서, 구원에 들어가기 위해서 곧 이 부르심의 소망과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과 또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의 능력의 지극히 크심을 꼭 기억하, 기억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 사실만을 우리가 확실히 믿고 또 알고 있다면 우리는 신앙에서 결코 흔들리지 않을 굳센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 이 신앙을 통해서 우리는 영원한 구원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